17강 나가겠습니다. 이제 17강은 거듭난 자의 특징에 대한 얘기가 나옵니다. 자, 어떤 말씀인가 보겠습니다. 예.
요한복음 3장 3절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당신은 거듭났습니까? 이것은 종교상 가장 중요한 질문의 하나이다. 요한복음 3장 3절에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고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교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거듭났다고 생각합니다. 하는 대답만으로는 안 됩니다. 이름뿐인 교인들의 대다수는 성경적인 중생의 표나 증거를 갖지 못한 사람들입니다. 그러면 중생에 대해서 성경은 무엇이라고 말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제가 이제 이 과목을 잡을 때 이게 우리가 거듭났다 그러거든요, 사람들이. <laughs> 그런데 이 거듭났다라는 그것을 이제 우리가 잘 이해를 해야 되는데, 그래서 이 거듭난 것이 뭘까? 우리가 이제 전신갑주를 입고 영적 전쟁을 이제 했단 말이에요. 하기 위한 원리도 배웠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런데 내가 실상은 거듭나지도 않았는데, 예? 어떻게 전신갑주를 입었다고 할 것이며, 또 전쟁을 한들 거듭나지도 못한, 나도 거듭나지 못했다는 것은 이 원리적으로 본다면 나도 이기지 못한 사람이야. 전쟁에서 나도 이기지 못했는데 누굴 이기냐고. 야고. 그죠? 이거는 안 되는 거라는 거지. 그런데 그러면은 이 거듭났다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도 이해가 돼야 되고, 거듭나는 것이 어떻게 하면 거듭나느냐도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이제 그래서 이 과목을 잡은 거예요. 자, 그러면 이 두 가지 관점을 한번 보겠습니다. 예.
첫째, 죄의 습성을 멀리함. 요한 1서 3장 9절 하나님께로서 난 자마다 죄를 짓지 아니하나니 이는 하나님의 씨가 그의 속에 거함이요 저도 범죄치 못하는 것은 하나님께로서 났음이라.
예. 그런데 이 거듭난 사람의 표면적인 모습을 일단은 보는 거예요. 이렇게 거듭난 사람은 요런 요런 사람이 거듭났다라는 표면적인 것도 보고, 아, 이렇게 해야만 거듭나는구나 라는 두 번째 영적인 원리를 이 시간에 배우는데, 첫 번째 원리가 뭐냐면 죄의 습성을 멀리하기 시작하더라는 거예요.
아까 죄가 뭐라고 했어요? 바울이 얘기할 때 다르다, 틀리다, 잘못됐다 하지 말라는 거야. 아, 그래서 제가 그때 배웠다 그랬죠. 절대 교회 안에 어떤 문제가 있고 모임 안에 있을 때 다르다, 틀리다, 잘못됐다 하지 말아야겠구나. 근데 그렇게 하면 내가 사적인 존재가 돼. 공적인 존재가 돼서 공의롭게 가야 영적 전쟁을 이긴단 말이에요. 그런데 여기에 죄의 습성을 멀리하게 된다는 것처럼, 아, 다르다, 틀리다, 오늘 나온 얘기만 갖고 얘기하면 잘못됐다 이렇게 하는 순간 내가 뭐가 돼? 죄가 돼버려. 그러니까 이렇듯 하나님 말씀에 이 죄를 짓지 않으려고 하는데 왜 이런 현상이 벌어지느냐 했더니 요한복음 3장 9절에 보니까, 요한일서 3장 9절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난 자마다 죄를 짓지 않으니 이는 하나님의 뭐가 있다는 거예요? 씨가 그 속에 거함이요. 저도 범죄치 못할 것은 하나님께로서 뭐가 다 났음이라. 그러니까 이 죄의 습성을 멀리하게 되는, 이 멀리해야 되는데 이게 이 거듭난 자의 표인데, 근데 이렇게 되지 않게 되는 원리가 뭐가 있다는 거예요? 씨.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씨처럼 존재하게 되면 그게 첫째는 거듭난 자의 표도 된 거고 거듭난 자라는 거야. 그러면 거듭난 자의 속에 뭐가 있다는 거야? 하나님의 말씀에 씨가 있다는 거예요. 자, 이 관점으로 1번 계속 보겠습니다. 예.
요한 1서 5장 18절 하나님께로서 난 자마다 범죄치 아니하는 줄을 우리가 아노라. 하나님께로서 나신 자가 저를 지키심에 악한 자가 저를 만지지도 못하느니라.
자, 거듭난 자는 누가 지켜? 하나님이. 뭐 갖고 지켜? 씨. 말씀 갖고 지킨다는 거야. 그러니까 이 말씀이 첫째는 머리에 와. 그러니까 확신이 드는 거고, 이 말씀의 씨가 두 번째는 어디로 와? 가슴. 내 감정을 지키고. 이 말씀의 씨가 어디까지 내려와야 완전한 거야? 내 발, 배, 마음까지. 마음까지 왔더니 발이 무슨 발이 돼? 평안의 복 발이 돼버려. 어? 이 방패가 생겨. 성령의 검이 생기는 거야. 그러니까 이 씨가 거듭난 자의 굉장히 중요한 핵심적인 얘기라는 거예요, 이게. 예.
거듭난 사람, 다시 말하면 중생한 사람은 죄를 짓던 못된 버릇을 끊어버리고 지난날에 행하던 죄악된 마음과 의지와 모든 나쁜 성벽을 가까이하지 않게 된다는 것입니다.
거듭난 사람이 되면 무슨 일에든지 죄인지 아닌지를 분간하려고 하며 악을 행하고도 전혀 마음 아프게 느끼지도 않던 지난날 마음속에 일어나는 악과 더불어 고민하기는커녕 악을 벗으로 여겨왔던 과거의 모든 생활을 이제는 부끄럽게 생각하고 죄를 미워하여 끊어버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매일매일의 생활에서 죄에 대항하여 싸우며 죄의 비참함을 깨달으며 그러한 죄의 멍에를 탄식하며 넘어질 때마다 마음 아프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 모든 불행에서 벗어나려는 간절한 심령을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다시는 죄를 즐거워하지 않을 뿐 아니라 가장 미워하고 가증하게 여기기 때문에 다시는 그의 마음속에 죄를 용납하지 않게 됩니다. 즉 하나님의 씨가 그의 속에 거하게 되면서 죄악의 세계가 얼마나 잘못된 것인가를 알게 하셨으며 하나님께로서 난 자가 저를 지키시기 때문에 다시는 범죄하지 않게 된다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1장 8절에 만일 우리가 죄 없다 하면 스스로 속이고 또 진리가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할 것이요. 그러나 누구든지 그 마음에서부터 일어나는 나쁜 생각을 완전히 막을 수는 없습니다. 부지불식간에 일어나는 추하고 더러운 언행을 막을 길이 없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야고보는 야고보서 3장 2절에 우리가 다 실수가 많으니 만일 말에 실수가 없는 자면 곧 온전한 사람이라 능히 온 몸도 굴레 씌우리라고 고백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이 모든 실수와 허물이 여전히 내 속에 존재하지만 하나님의 씨가 우리 속에 들어오면 우리가 죄를 범치 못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시기 때문입니다.
자, 이 씨가 머리에 오게 나를 내 생각을 지킬 수 있는 확실한 확신을 주는 거는 이 세상에 하나님의 말씀의 씨밖에 없어요. 내 감정을 지켜줄 수 있는 건 이 말씀이 하나님의 의거든. 이 말씀이라는 의가 씨가 내 가슴에 와야 이 가슴을, 내 감정을 지켜주는 거예요. 이 말씀의 씨가 내 이 배까지 내려와야 내 인격이 아닌 하나님의 인격이기 때문에 말씀 자체가 내 마음을 지켜주는 거라는 거야. 그러니까 이 씨가 중요한 거야. 이 씨가 우리를 지켜주고 우리를 존재하게 만들어주는 거야. 그러면 우리가 돌비에다가 십계명을 기록도 하지만 우리 마음에다가, 예? 심비에다가 글을 쓸 때는 손으로 써, 먹으로, 영으로 써? 영으로 쓴다 했다고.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이 영적이기 때문에 우리에게도 영적으로 써져야 돼. 그죠? 그래서 우리가 영적으로 써지는, 그래서 우리가 뭐냐면 이런 말씀의 원리를 이해하지 못하면 우리가 하나님의 역사를 인정하고 받아들이질 못해. 그래서 제가 원리를 일단 얘기를 해주는 거야. 이렇게 돼야 된다는 것을 24강에 온통 다 그걸 정리를 하는 거야. 예.
두 번째, 그리스도를 믿음. 요한 1서 5장 1절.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자마다 하나님께로서 난 자니 또한 내신 이를 사랑하는 자마다 그에게서 난 자를 사랑하느니라. 거듭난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가 자기를 구원하실 유일한 구세주이심이 믿어집니다. 예수님은 하나님 아버지께서 인간을 구원하시고자 하는 한 가지 목적을 위해 보내주신 거룩한 자이며 그분 외에 다른 구세주가 또 없음이 확신되어집니다. 그리고 자기 자신은 오직 무가치한 것밖에는 아무것도 아닌 것을 깨달으며 다만 그리스도 안에서 믿을 만한 확실하고도 견고한 터를 발견합니다. 그리하여 그를 통해 모든 죄를 용서함 받은 것이 믿어집니다. 또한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리심으로 성취하신 공로로 인하여 하나님 앞에 의롭다는 인정을 받을 것을 확신하며 아무 두려움 없이 죽음과 심판을 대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중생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때로는 공포와 의심을 가질 수도 있으며 때로는 전혀 믿음이 없지는 않은가 하는 생각을 가지게 되는 때도 있는데 그것은 아직도 죄의 속성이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씨가 그 속에 있는 자는 점점 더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믿어집니다.
자, 두 번째 거듭난 사람은 첫 번째는 죄의 습성을 멀리하고 두 번째는 하나님을 믿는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게 된다는 거예요. 그게 이 거듭난 자의 표야. 그리고 우리가 거듭난 자로서 살아가기 위해서는 예수님을 믿어야 돼. 그런데 예수님을 믿게 되는 것이 믿어지는 것도 그렇고 믿게 될 수 있는 원리가 뭐요? 여기 나온 것처럼 하나님의 씨가. 두 번째도 역시 씨예요. 하나님의 씨가 그 속에 있는 자는 점점 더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뭐해진다? 믿어진다는 거예요. 믿어진다. 그러니까 거듭난 자의 두 번째 나타나는 표는 그리스도를 믿는데 왜 믿어져? 그 속에 뭐가 있으니까. 역시 첫 번째처럼 씨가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그래서 씨는 어디서부터 내려오게 돼 있어? 머리부터. 그죠? 그 다음에 가슴으로, 가슴에서 배로, 배에서 발로, 발에서 방패로, 방패에서 칼로 가는 거야. 예.
셋째, 의로운 생활을 힘씀. 요한일서 2장 29절. 너희가 그의 의로우신 줄을 알면 의를 행하는 자마다 그에게서 난 줄을 알리라. 거듭난 사람은 성도가 된 것입니다. 그는 하나님의 뜻을 따라 모든 일을 행하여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하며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일은 피하려고 애씁니다. 또한 그리스도를 항상 바라보고 그의 가신 발자취를 따라 살고자 하며 그의 명령대로 행함으로 그리스도의 제자임이 드러납니다. 그렇다고 하여 완전한 사람이 된다는 말은 아닙니다. 거듭난 사람이라 할지라도 그 마음속에 깊이 자리 잡고 떠나지 않는 악을 인해 탄식하며 자기 마음속에 한 다른 지배자가 있어 은혜의 길을 가로막으며 하나님의 품에서 멀리 떠나게 하려는 것을 스스로 느낍니다. 그러나 마음속에 거하는 악을 비록 완전히 빼버리지 못했을지라도 그는 결코 악의 세력에 본심으로 동조하지는 않습니다. 때로는 거듭난 사람이라 할지라도 자기 자신에 대하여 자기가 신자인지 아닌지를 전혀 분간할 수 없을 만큼 의심하는 자리까지 떨어지는 경우가 간혹 있는데, 그는 곧 용기를 회복하여 존 뉴턴이 말한 것과 같이 오늘 나의 나 된 것은 내게 무슨 자격이 있어 된 것도 아니요 내가 원하여서나 애씀으로 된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다 하고 고백하게 될 것입니다.
예. 세 번째는 의로운 생활을 힘쓰려는 것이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의롭게 살려고 하면은 거듭난 자의 표를 가진 거야. 그리고 우리가 거듭난 자가 되려면은 의롭게 살려고 해야 돼. 그런데 의롭게 살려고 하는 사람은 표가 있고 의롭게 살려고 할 때 거듭나지는데 이 역시 그 속에 뭐가 있어야 돼? 씨가 있어야 된다. 씨. 내가 할 수가 없어. 자, 네 번째.
믿음의 형제들을 사랑함. 요한일서 3장 14절. 우리가 형제를 사랑함으로 사망에서 옮겨 생명으로 들어간 줄을 알거니와 사랑치 아니하는 자는 사망에 거하느니라. 거듭난 사람은 그리스도의 참 제자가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와 같이 모든 사람들을 한결같이 진실된 사랑으로 사랑합니다. 특히 한 마음을 가진 믿음의 형제들에게는 더욱 뜨거운 사랑으로 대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주님의 마음과 같은 마음을 가지고 말할 수 없이 악한 죄인에게라도 사랑으로 대하며 그들을 위해 눈물을 흘릴 수 있으며, 한편 자기와 함께한 멍에 아래 있는 믿음의 형제들에겐 더욱 열렬한 사랑으로 교제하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그는 자기의 골육의 친척과 함께 지내는 것보다 오히려 믿음의 형제들과 함께 교제하기를 더 즐겨합니다.
그들은 서로 한 집안 식구와 같이 여기며 같은 적을 대항하여 싸우는 전우가 되며 또한 같은 차에 동승한 반려자가 되고 그들은 서로 이해하며 서로 돕습니다. 그들은 비록 사회적 지위나 부나 나라와 얼굴빛이 서로 다를지라도 다 한 아버지의 아들과 딸들이기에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러기에 그들은 서로 사랑하지 않을 수 없으며 그들 속에 영생을 소유하게 됩니다.
자, 네 번째 거듭난 자의 표는 형제를 뭐해? 사랑해. 그러니까 내가 이 형제를 사랑하고 있다 그러면 거듭난 사람이야. 그리고 거듭나기 위해서는 누구를 사랑해야 돼? 형제를 사랑하지 않으면 거듭나지질 않아. 그런데 이 또한 그 속에 뭐가 있으는가 가능한 거야? 씨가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씨가 이게요. 이 거듭난 자의 관건이야, 관건. 씨가 있어야 사랑이 되지. 왜냐? 내 인격 갖고 사랑해요? 하나님 인격 가져야 돼. 하나님의 인격 갖고 사랑이 돼. 그 머리로부터 씨가 쭉 떨어져 내려와야 돼. 머리에서 한번 작용하고 가슴에서 한번 씨가 작용하고 마음에서 한번 작용하고 그 인격까지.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인격까지 내려와서 마음까지 와야 사랑이 가능해지는 거야. 그러니까 그것은 안 된 상태에서 우리가 이런 이 모임에 오잖아. 그게 안 된 사람들은 계속 그게 안 되는 거야. 힘들어지는 거야. 응? 예.
다섯 번째, 세상을 이김. 요한일서 5장 4절. 대저 하나님께로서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긴 이김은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거듭난 사람은 옳고 그름의 판단을 세상의 표준에 의해 하지 않는다. 그는 굳게 서서 두려움 없이 세상의 온갖 풍조에 휩쓸려 흘러내려가지 않으며 남들이 무어라 한들 자기의 목표를 굽히지 않습니다. 그리고 행복을 줄 듯이 속삭이는 주위의 모든 식물 중에서 향락을 구하려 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그것들이 허무하며 무익하며 무가치한 것임을 깨닫습니다. 그는 사람보다 하나님을 찬양하기 즐거워하며 사람보다 하나님을 두려워합니다. 그는 이미 모든 일의 경중을 다 판단해 놓았기 때문에 남에게 비난을 받든지 칭찬을 받든지 그것이 별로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의 첫째 되는 목적은 오직 하나님을 즐겁게 하는 것이며 이 목적을 향해 전진할 뿐입니다.
예. 다섯 번째는 저요 이기고 있어. 이겨.
계속 이겨가. 그러면 그 사람은 거듭난 거요, 안 거듭난 거요? 거듭났기 때문에 이기는 거야. 응? 그러니까 우리가 거듭난 사람의 표는 이기고 있다는 거고, 또 거듭나기 위해서는 져야 돼, 이겨야 돼? 이겨야 거듭나지는 거야. 이겨야. 응? 그런데 이기기 위해서는 뭐가 있어요? 역시 여기도 뭐가 있어야 돼? 씨가 있어야 돼. 씨가. 어? 나는 평안의 복음의 신을 그전에 어떻게 이해를 했냐면, 아, 내 속에 평안만 있으면 되는구나 그렇게 생각을 했어. 근데 수요일 날 사도행전을 강의를 하다 보니까 고넬료의 집에 가서 베드로가 고넬료한테 설교를 하는 거야. 이방인들에게 첫 번째. 근데 거기에 문헌에 뭐라고 나오면 이렇게 나와. 기독교의 복음의 핵심은 하나됨이라는 거야. 복음의 핵심이 하나됨이라는 거야. 어? 그럴 때 화평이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이 평강과 화평이라는 단어를 찾아봤어. 평강은 내 안에 있는 거야. 화평은 평강이 있는 사람끼리 하나가 되는 게 화평이야, 단어의 뜻이. 그리고 이것이 점점 늘어나는 게 화친이야. 그래서 이 막힌 담을 무너뜨린다 이렇게 나오더라고. 그러니까 화친이라는 거 뭐예요? 전쟁을 하겠다는 거야, 안 하겠다? 안 한다는 거거든. 아하, 나 안에, 이 내 안에 평강만이 아니라 화친까지 넓혀가는구나. 그러니까 여기 세상을 이긴다는 건 뭐예요? 뭐 갖고 이기는 거예요? 예? 평강 갖고 이기는 거예요. 평강이 넓혀져 갈수록 이기는 거야. 그런데 이 평강은 뭐예요? 평안의 복음의 신이 머리부터 가슴으로, 가슴에서 배까지, 배에서 발까지, 평강까지 내려가는 복음을 가진 자만이 세상을 이기는 거야. 그러면 싸우고 있는 동안 이기는 거야, 진 거예요? 지고 있는 거야. 싸우는 거는 아직도 이기고 지구에 매여 있는 거야. 우리는 싸워서 이기는 게 이기는 거예요? 안 싸우는 게 이기는 거예요? 예, 그렇지. 안 싸우는 게 무조건 이기는 거예요. 싸우자 들려도요, 예? 막 싸우자고 해도 그냥, 예? 아까 얘기했잖아. 그냥 용서해요. 그냥. 어? 그리고 비난하는 자들을 다르다 틀리다 잘못됐다 하지 말아라 이거요. 왜? 우리의 마음에 평강이 깨지면 진 거니까. 그런데 이것도 역시 뭐가 있으니까 이길 수 있어. 씨가 있기 때문에. 예, 여섯 번째.
정결한 생활을 계속함. 요한 1서 5장 18절. 하나님께로서 난 자마다 범죄치 아니하는 줄을 우리가 아노라. 하나님께로서 나신 자가 저를 지키심에 악한 자가 저를 만지지도 못하느니라.
거듭난 사람은 자기의 영혼이 더럽혀지지 않기 위해 언제나 조심합니다. 그래서 그는 죄에 물들지 않으려고 힘쓸 뿐만 아니라 자기가 할 바 모든 일에 정결한 마음으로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그는 사려 깊게 친구를 사귑니다. 그는 악한 사귐이 마음을 더럽게 한다는 것과 질병이 사람들에게 건강보다 해를 끼치듯 악한 것들은 유익하기보단 손해를 끼치는 것임을 잘 압니다. 그는 모든 시간을 아껴 쓸 줄 알며 시간을 선용하려고 힘씁니다. 그는 원수들에게 둘러싸인 군인과 같이 무장을 늦추지 않고 유혹의 함정에 빠질까 늘 경계합니다. 그리고 그는 항상 조심하며 겸손하며 기도하기를 힘씁니다.
예. 그러니까 여섯 번째 거듭난 자의 표는 더러워지는 거예요. 정결해져야 돼. 정결해져야 돼. 왜냐? 이 연결돼 버리면, 이 더러운 세상과 연결되면 정결을 잃어버려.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일이 있어도 이 죄와의 연결이 안 돼야 되니까. 그러면 이 얘기는 뭐냐면 정결해지려고 하는 사람은 거듭난 자의 표를 가진 거고, 정결해져야 거듭나질 수 있다는 거야. 그러니까 이 씨가, 이것도 역시 뭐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되는 거야. 씨가. 그러니까 이 씨라는 것은 뭐요? 반드시 우리 안에 있어야 돼. 그러면 씨가 있다, 씨가 없다. 예를 들어서 이 얘기를 갖고 좀 얘기를 할게요. 자, 어떤 문제가 왔는데 내가 하는 거요, 씨가 하는 거요. 씨가. 그런데 문제가 왔다는 것은 이 씨가 그 문제보다 커 작어? 씨가 약해. 내가 가지고 있는 씨가. 그러니까 씨는 한 번 얻으면 내가 계속 얻어야 돼. 계속 얻어야 돼. 계속 얻어야 돼. 내가 가지고 있는 씨가 너무 약해 아직은. 본래 하나님 말씀은 강한데 우리가 그거를 은혜 받고 받아들이고 내 삶 속에서 씨로서 역할을 하기 위해서는 계속 이게 있어야 되거든. 그러니까 거듭나는 것이 한 번에 거듭나는 게 아니라 계속 거듭나잖아. 근데 내 씨가 그 문제된 것보다 약하면 져. 그럴 때 더 강력한 씨가 와야 될 거 아니야. 예? 그럴 때 내가 해야 돼. 씨가 한다는 걸 기억해야 돼. 이게 관건이요. 이 과목에서 이게 신의 한 수야. 씨가 더 강력한 하나님 말씀이 있어야 이길 수 있어. 내가 못 이겨. 내가 그래서 거듭나라고 한 거야, 날마다.
그러니까 씨는 있긴 있는데 아예 없는 사람들도 있고, 예. 근데 있긴 있는데 내가 가지고 있는 씨 갖고는 이길 수가 없어. 그리고 또 이 씨가 있는데 어느 날 갑자기 보니까 어딘가 갔어. 마중 나가 버렸어. 놀러 가 버렸어. 외출했어. 그러면 이 씨의 작동이 안 돼. 그러니까 이 씨는요, 계속 존재하게 만들어야 돼. 계속 이 씨가, 그러니까 알고 나니까 이게 결론적인 얘기인데 뭐냐면 내가 거듭나는 거요, 씨가 자꾸 거듭나줘야 돼. 자, 손 한번 들고. 알고 보니 내가 거듭나는 게 아니고 씨가 자꾸 커져야 된다. 거듭나야 된다. 가자! 가자! 우리 하나님께 영광을. 내가 이기려고 했더니 안 된 거야. 내가 거듭나려고 했더니까 힘들었던 거야. 근데 우리는 착각을 해. 내가 거듭나야 되는 줄 알아. 근데 씨가 자꾸 거듭나져야 돼. 자꾸 씨가 강력해져야 돼. 예.
끝으로 한마디로 결론을 내린다면 이 6가지의 표를 가진 사람만이 중생한 사람이라고 할 수 있고 이것들을 갖추지 못한 사람은 누구든지 중생했다고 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당신은 이러한 중생의 표를 가지고 있는가? 당신은 거듭났는가? 누구든지 이 물음에 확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 다시 한번 보면 죄의 습성을 멀리하는 이런 게 있어야 되고, 두 번째는 그리스도를 믿는 게 있어야 되고, 세 번째는 의로운 생활을 해야 되는 게 있어야 되고, 네 번째는 믿음의 형제를 사랑해야 되고, 다섯 번째 세상을 이기게 되고, 여섯 번째 정결한 자가 되는 거죠. 근데 이 모든 것이 내가 한다, 씨가 있어야 돼요. 아주 그냥 조 목사님 대답 잘해서 시원시원하네. 아주 그냥 밥 한 끼 사드려야겠네 아주. 예. 자, 그러니까 그래서 이 영적 세계를 우리가 이제 이렇게 배우는 거야 이게. 자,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드리겠습니다.